안녕하십니까, 오징어입니다. 컴퓨터 소리가 들리는데 무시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치기를 돈 없으신 분 대장캐미팀을 피온 도우미 2.0 자, 피온 도우미 2.0 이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면 됐다. 아, 이걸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저 충전 좀 하고요. 이런 거 쓸데없고 팀 시뮬레이션. 네, 전 아스날 유니폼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바르샤 이런 데는 좀 해봤으니까 질러서 이번에 아스날 유니폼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 아스날 캠이랑은 상관없습니다. 후보는 돈을 없으신 분들 때문에 안 맞췄는데 일단 10 드로그바, 10유로 이브라히모비치, 07 호날두, 14 포그바, 07 호나우지뉴, 10유로 마스체라노, 08 유럽 최강전 람, 10유로 에브라, 10유로 테리, 월드컵 로우, 골키퍼는 마누엘 노이어. 자, 뭐 이렇고요. 네네네, 후보는 아마 좋습니다. 돈 없는 분들을 위해서. 포메이션은 이렇게 썼는데요. 한 명이 여기서 밀리면 이렇게 딱 밀어줄 수도 있고요. 드록바가 밀리면 잠시만요. 또 호날두가 밀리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좋은 포메죠. 아, 맞지? 공수 참여도 괜찮습니다. 저는 거의 이 폼에 사용해요. 저는 거의. 그럼 오늘은 이 오래 걸리지 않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징어였습니다.